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전에 엠비언트 튜닝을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도어 라이트랑 무빙 도어스커프 시공차 방문해 주셨어요. 이제 무빙 도어스커프는 DMZ 코리아 제품이고요. 이제 도어 라이트는 쏘렌토 로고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그 쏘렌토 같은 경우는 도어라이트 이렇게 원형 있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 이유가 여기가 턱이 있어서 그 원, 제일 끝으로 해도 2열은 원을 살짝 가려버립니다. 안 가리기도 할 수가 있기는 한데 다시 가려지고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로고만 있는 게 좋아요. 오늘 열면 도어스커프 쫙 움직이죠. 1열은 꺼져 있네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무빙 도어 스커프는 전원 차단 장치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 동안만 켜지고 자동으로 꺼집니다. DMZ 코리아에서 아주 잘 만들었어요. 자, 열면 다시 켜지죠. 엠비언트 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LED 튜닝들도 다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